연기가 올라옵니다. 가까이 갈수록 더 짙어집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 사십 분쯤 경기도 여주 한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났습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여보세요 그랬더니 언니 신고해주세요. 거기 있을 줄 안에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
오십 대 여동생과 육십 대 오빠, 그리고 이십 대 외국인 노동자가 있었습니다. 먼저 빠져나온 외국인은 살았지만 남매는 숨졌습니다. 남매는 십오 년 전 귀농해 비닐하우스에 살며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가씨 혼자 그냥 먹고 살라고 조카들도 이제 공부 가르친다고 시집도 안 갔으니까 불쌍해 죽겠어.
꽃시장을 하는 게 나으니까 했을 거 아니야. 돈벌이가 좀 더 되니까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지금 와서 좀, 마- 좀 나아지려.
이 비닐하우스에 불이 난 건 처음은 아닙니다.
삼 년? 어, 대충 삼 년 전쯤에 아. 그때 내가 요 사모님한테 사모님 불조심 장난 아니야. 그전에는 사람은 네. 뭐 말짱했으니까 저건데.
일부를 태우고 말았던 그때와 달리 이번에는 끄지 못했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 설치된 샌드위치 패널 가벽이 문제였을 걸로 보입니다. 연기와 불길이 순간 걷잡을 수 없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닐하우스나 판자집 같은 불안정한 주거지에 사는 가구원은 전국 백팔십만 명이 넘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